간추린 오늘의 역사 칠월 이십일.
일구팔팔이공공사 점 공공칠 점 이공 최규하 전 대통령 부인 홍기 여사 별세.
최규하 전 대통령의 부인. 천구백십육 년 충청북도 충주시에서 태어났으며 본관은 남양이다. 정규 교육은 받지 않았으나 한학자 집안에서 전통적인 부덕을 쌓으며 성장하였으며 어려서 한문을 공부하였다. 천구백삼십오 년 십일월 경성 제일고보에 다니던 세 살 연하의 최규하 전 대통령.
일구구팔 점 공공칠 점 이공 응용화학계의 토대를 마련한 한국의 화학자 김동일 별세.
한국의 섬유학자로 동양에서 처음으로 초산섬유소의 피막을 사용하여 안전유리를 만드는 데 성공하였다. 평안남도 강서 출생. 천구백삼십삼 년 일본 도쿄대학교 응용화학과를 졸업하고 일본인 회사에 근무하면서 동양에서 처음으로 초산섬유소의 피막을 사용하여 안전유리를 만드는 데 성공.
일구구사 점 공공칠 점 이공 벨기에 초현실주의 화가 폴 델보 사망.
벨기에의 화가. 그의 꿈은 반복을 노리는 것으로 명쾌한 원근법 속에 반복해서 나형과 건물이 부상한다. 배경에는 그리스 신전이 자주 쓰이나 이것은 순결 그대로의 나부와 마찬가지로 정신의 증표이다. 레주 안타이트 출생. 특이한 초현실주의의 화가로 지목된다. 처음에는 건축을 지망하였으나 화가로 전환하였다. 십구.
일구칠육 점 공공칠 점 이공 무인우주선 바이킹 일 호 화성 착륙.
미국의 화성 탐사 계획. 화성에 직접 무인 탐사선을 착륙시켜 화성의 흙을 분석하고 기후 조건 및 주위 환경을 조사하여 화성의 생물 검출과 물리적 조사를 하기 위한 계획이다. 이 계획에 따라서 미국은 천구백칠십육 년 바이킹이라는 무인 탐사선 일 호 및 이 호를 화성에 착륙시켰다. 이 계획의 최대 목적은
일구칠삼 점 공공칠 점 이공 이소룡 사망.
미국의 영화배우. 본명은 리전판이다. 천구백칠십일 년 당산대형에 출연하여 크게 인기를 얻었다. 이후 정무문, 용쟁호투, 맹룡과 강 등의 영화에 출연하여 중국인의 강한 이미지를 서양인에게 심어주었으며 절권도를 창시하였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태어났다. 본명은 리전판, 국적은 미국이다.
일구육구 점 공공칠 점 이공 아폴로 십일 호 달 착륙.
아폴로 일 호 아폴로 계획의 첫 유인 우주선이었던 아폴로 일 호는 천구백육십칠 년 일월 이십일일 훈련 연습 도중 우주선 안에 화재가 발생하였다. 이 사고로 유능한 우주비행사 브이아이 그리섬, 이에이치 화이트 이 세 및 알비 채피의 목숨을 앗아가는 비극이 일어났고 아폴로 계획은 일 년 반 이상 중단되었다. 아폴로 칠 호 천구백육십팔 년.
일구육구 점 공공칠 점 이공 닐 암스트롱 아폴로 십일 호로 인류 사상 최초로 달에 착륙.
미국의 우주비행사. 육이오 전쟁 중 제트기 조종사로 출격한 후 미국 항공우주국에 들어갔다. 제미니 팔 호의 선장으로 아제나 위성과 최초의 도킹에 성공하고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이십일 아폴로 십일 호로 인류 사상 최초로 달에 착륙했다. 퍼듀대학교에서 항공학을 전공한 뒤 해군 비행학교에 진학하였다. 육이오 전쟁 중에는 제트기.
일구사오 점 공공칠 점 이공 프랑스 시인 폴 발레리 사망.
이십 세기 전반 프랑스의 시인, 비평가, 사상가. 말라르메의 전통을 확립하고 재건, 상징시의 정점을 이뤘다. 이십 세기 최대 산문가의 하나로 꼽힌다. 저서는 매혹, 구시장, 잡기장, 영혼과 무용, 외팔리노스 등이다. 남프랑스의 항구도시 세트에서 출생하였다. 세관 검사관의 차남으로 태어났다. 아버지는 코르시카 출신이고 어머.
일구삼칠 점 공공칠 점 이공 이탈리아의 물리학자, 발명가 마르코니 사망.
이탈리아의 발명가이자 기업가. 런던 마르코니 무선전 신사를 창립하였다. 도버해협에서의 영국에서 프랑스 간이 통신을 실현시켰고 통신거리의 연장, 동조의 개선 및 공전, 혼신의 제거에 주력하여 천구백구 년 케이에프 브라운과 공동으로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하였다. 굴리엘모 마르코니는 천팔백칠십사 년 이탈리아 볼로냐에서 출생하
일구삼이 점 공공칠 점 이공 비디오 퍼포먼스 예술가 백남준 출생.
한국 출신의 비디오 아티스트. 천구백육십 년대 플럭서스 운동의 중심에 있으면서 전위적이고 실험적인 공연과 전시로 센세이션을 일으켰다. 비디오 예술의 선구자이며 다양한 매체를 통해 예술에 대한 정의와 표현의 범위를 확대시켰다. 백남준은 천구백삼십이 년 칠월 이십일 대한민국 서울.
일구일구 점 공공칠 점 이공 최초의 에베레스트 정복자 에드먼드 힐러리 출생.
뉴질랜드의 등산가이자 탐험가로 천구백오십삼 년 오월 이십구일 세계 최고봉 에베레스트산을 최초로 오른 산악인이다. 이후 뉴질랜드의 히말라야 원정대 대장을 하였고 뉴질랜드의 남극 횡단 원정대에서도 활약하였다. 이십 세기의 가장 위대한 탐험가 중의 한 사람으로 선정되었다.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태어났다. 뉴질랜드 알프스에서 등산을 시작하여
일팔구구 점 공공칠 점 이공 베네수엘라 대통령 구스만 블랑코 사망.
베네수엘라의 대통령. 카라카스 출생. 천팔백칠십 년 쿠데타에 의하여 정권을 장악하고 천팔백팔십팔 년까지 대통령으로 재직하였다. 전형적인 라틴 아메리카의 군사독재자로서 독재 정치를 폈으나 경제개발, 무역의 진흥, 교육의 보급에서 뛰어난 업적을 남겼다. 천팔백팔십팔 년 유럽의 뭐
일팔구공 점 공공칠 점 이공 그리스의 왕 게오르기오스 이 세 출생.
그리스의 왕 부왕 콘스탄티노스의 퇴위 후 왕위에 올랐다. 이듬해 물러났고 천구백이십사 년 그리스의 공화제가 선포되었다. 뒤에 왕정 복고로 복위, 다시 망명 후 국민투표로 귀국했다. 게오르기오스 일 세의 손자로 천구백십칠 년 테살로니키 정부와 영국, 프랑스, 러시아,
일팔육육 점 공공칠 점 이공 독일의 수학자 리만 사망.
독일의 수학자. 복소함수의 기하학적인 이론의 기초를 닦아주었으며 리만 적분을 정의하고 리만 공간의 개념을 도입하여 리만 공간의 곡률을 정의하였다. 독일 하노버에서 태어났다. 괴팅겐 대학교와 베를린 대학교에서 공부하였다. 천팔백오십일 년 괴팅겐 대학에서 학위를 받고 천팔백오십일 년 같은 대학 강사, 천팔백오십칠 년 조교수, 천팔백오십구 년
일팔육사 점 공공칠 점 이공 스웨덴의 시인 칼펠트 출생.
스웨덴의 향토 중심주의, 신낭만파 시인으로서 달아나 지방의 사람과 자연을 노래하였다. 왕립도서관 사서를 지냈고 스웨덴 아카데미 상임이사를 역임하였으며 대표작은 프리돌리니 낙원 등이 있다. 폴케르나 출생. 향토 중심주의 신낭만파 시인으로서 달아나 지방의 사람과 평생 동.